와, 서은아 이거 봐. 엄청 멋있다. 달 같아.
님님이시다.
나무 봐. 나무도 이뻐.
우와!
어머, 서은아, 여기 어디지? 뭐야? 바닥이 유리로 돼 있어. 어, 조심조심. 좀 무섭다. 서은아, 여기 무덤인가 봐. 어, 좀 무섭다. 가자. 서은아, 여기 밤이라 그런지 좀 으스스한데? 응? 서은아, 이건 뭐지?
켜보자.
무슨 소리지? 쟤 또 따라왔나 봐. 아, 아, 이제 안 따라오겠지?
그리고
무슨 소리야? 서은아? 어? 무슨 소리야? 서은아, 뒤에서 봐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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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아, 무슨 소리야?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뭐지?
유령의 집?
유령의 집? 어, 서은아, 여기 초인종이 있어. 우리 한번 눌러볼까? 아, 깜짝이야! 뭐야? 서은아, 뭐야, 뭐야, 뭐야?
어, 무서워.
엄마, 이거 게임 아니야?
그래? 어, 그러네. 게임하는 거네. 우리 게임 한번 해볼까?
그래.
좋아.
한 번씩 눌러주자.
그래.
먼저. 어, <laughs> 무거워서.
어, 이제 튀어나올 때가 된 것 같아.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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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왜, 왜?
어, 너무 무서워.
내
어, 어, 나올 때가 된 것 같아. 어, 와, 안 되겠어.
아, 내가, 엄마, 내가 대신 눌러줄게.
어, 놀래라.
야! 내가 이겼다!
한 번 더 해.
그래?
두 번씩 누르기. 어, 이제 나올 때 되는데.
내가 또 이겼다! 엄마, 이거 재밌네.
그러게, 이거 좀 재밌는데?
아, 우리 같이 깨워.
한 번 더. 이겼다! 아, 예! <laughs> 어, 이거 되게 재밌다, 서은아, 그지? 근데 이거 누가 갖다 놨지?
엄마, 아빠가 갖다 놓은 거겠지. 뭘.
아, 그러네. 우리 또 게임할까?
그래!
자.
어이.